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에 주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의 눈과 마음의 영을 열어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나를 사랑하신 주님, 아들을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영혼의 깊숙이 체험되며 체득되며 경험되는 거룩한 말씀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가까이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이곳에 있는 모든 분들의 예배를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기다리시고 기뻐하시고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잠잠히 바라보시며 이 예배를 충분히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 중에 특별히 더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자들의 예배가 있어요. 누구의 예배를 더 받으실까요? 상한 마음으로 예배 드리시는 분, 고통 중에 예배 드리시는 분. 지금 예배 드릴 마음도 아닌데, 예배 드릴 상황도 아닌데, 예배 드리고 싶지 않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픔을 이끌고 어려운 상황을 이끌고 주님, 제가 주님께 나왔습니다. 주님이 아픔을 걷어가 주십시오. 가슴으로, 눈물로, 믿음으로 예배드리는 그 상한 심령의 예배, 순전한 자들의 예배, 하나님만 바라는 그분들의 마음을 하나님은 특별히 기억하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런 분들이 여기 계실 거예요. 네, 그런 분들이 하나님의 위로를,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은혜를 체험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순전한 예배를 받으세요. 하나님 바보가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의 거칠애적인, 형식적인, 자랑하는, 또 때만 쓰는 그런 어리석은 자의 예배는 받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진정으로 순전하게 고통 중에 눈물 중에 예배하시는 그런 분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세요. 나의 예배는 어떤가? 오늘 나의 제물은 뭔가? 하나님이 나의 어떤 면을 기뻐하실까 생각하면서 오늘 예배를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이고 다음 주는 부활주일이기 때문에 사도행전을 잠깐 쉬고 두 주 동안 십자가에 대한 말씀, 예수님에 대한 말씀, 부활의 예수님, 그 예수님을 사랑하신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에 좀 더 집중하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오늘 종려주일 예루살렘을 향하세요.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예루살렘의 십자가에 못 박히러 가시는 거죠. 예수님의 방향은 십자가의 방향이고 그 십자가의 방향은 죽음의 방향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예수님의 걸음은 죽음을 향해 가는 방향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은 왜 그 죽음을 향해, 십자가를 향해 예루살렘으로 가셨는가? 하나님이 가라고 하셨기 때문이. 그 방향은, 십자가의 방향은 하나님의 방향이죠. 예수님은 항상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방향대로 가곤 하셨어요. 그런데 그 방향은 죽음의 방향이에요. 하나님이 죽으라고, 하나님이 어둠을 향해 예수님을 죽음으로 모시는 그 방향으로 예수님이 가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생명의 하나님이, 하나님 안에는 무한한 생명, 영원한 생명, 창조의 생명이 있으세요. 하나님의 방향은 언제나 생명의 방향이에요. 그러므로 예수님의 죽음의 방향 역시 생명의 방향이에요. 죽음의 방향이지만 생명의 방향입니다. 한 인간이 죽는 것이 아니고 메시아가 죽는 이 사건은 생명의 사건이, 왜 생명의 사건이냐면 그냥 생명이 죽는 게 아니라 모든 죄가 죽는 사건이기 때문이, 죽음이 죽는 사건이 생명의 사건이죠. 죽음이 죽는 사건, 죽음이 완전히 멸망하는 사건, 죄와 어둠과 파괴와 두려움과 절망이 예수님의 어깨에 메어져서 완전히 예수님과 함께 죽는 사건, 그것이 십자가예요. 그러므로 십자가는 죽음이지만 생명의 사건이 하나님의 방향이기 때문입니다. 강대 위에 십자가를 세워놓고 또 붉은 천을 세워놨습니다. 십자가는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붉은 천은 뭘 상징할까요? 예수님의 피를 상징하겠죠. 이 십자가는 장식으로 세워놓은 게 아니고 예수님을 만나라고 세워놓은 겁니다. 붉은 천을 드린 이유는 코디네이션을 제대로 예쁘게 하려고 한 게 아니고 이 천을 통해서 예수님의 피를 느끼라고 세워놓은 거예요. 한 주간 동안 여러분들이 더 가까이 십자가를 볼 때마다 십자가상에서 피를 철철 강물같이 쏟아내시고 피를 토하시는 그 예수님을 환상 중에 꼭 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십자가를 더 자세히 보시면 피 흘리시는 예수님 안에 저와 여러분이 보여야 돼요. 피를 흘리고 있는 나, 십자가에서 죽고 있는 나, 내가 지은 죄로 내가 흘려야 될 피를 흘리고 있는 나, 그게 이 십자가를 보는 진정한 자세죠. 내가 쏟아내야 될 그 피를 예수님이 토하고 계신 그 모습이 이 모습을 통해 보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십자가가 느껴지는 분들은 죄를 떠날 수밖에 없죠.
나를 위해 그렇게 피 흘리신 예수님을 위해 내가 다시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리라. 죄를 떠나리라. 내 욕망의 방향, 내 세상을 향한 방향, 내 질투와 시기심의 방향을 이제는 끊고 멈추고 십자가로 향해야 되겠다. 이런 결단과 소망이 일어나는 그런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그 십자가의 주님을 만나는 본문입니다. 십자가상에서 오늘 예수님이 돌아가세요. 그 광경을 우리가 천천히 연상하면서 상상하면서 예수님의 죽음에 함께 참여하기를 바랍니다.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시작. 제육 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 되더니, 제육 시, 지금으로 말하면 열두 시입니다. 낮 열두 시, 정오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자마자 하늘에 이상한 징조가 보이기 시작하더니 온 땅에 어둠이 임했습니다. 정오 열두 시는 가장 밝은 시간이에요. 가장 밝은 시간에 해가 빛을 잃고 캄캄해졌어요. 안 보이기 시작했어요. 이 무엇을 상징할까요? 첫 번째 이 상징은 죄가 얼마나 우리의 어둠을 가리는지, 죄가 얼마나 이 땅의 질서를 파괴하는지를 보여줘요. 가장 밝아야 될 대낮에 어두워지는 기이한 현상이 생깁니다. 죄는 자연현상도 붕괴시켜요. 자연의 조화와 질서를 붕괴시켜요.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의 법칙을 어긋나게 밝아야 되는데 밝지가 않습니다. 죄가 덮인 파괴의 세상은 인간의 모든 자연계를 파괴해요. 맑아야 되는데 우박이 떨어지고, 해가 나야 되는데 여름인데 기한 현상이 막 생겨나요. 이 자연 질서가 막 파괴돼요. 사람의 질서도 파괴돼요. 우리의 몸의 균형이 깨져요. 우리의 몸의 조화가 깨져요. 우리의 가정의 조화가 깨져요. 가정의 무질서가 파괴가 일어나요. 부부간에, 부모와 자녀 간에, 친구와 친구 간에, 제자와 아, 학생 간에 이 질서들이 파괴, 무례해지고 무질서, 무질서해지고 무감각해지고 혼돈이 시작되죠. 두 번째 죄는 우리의 마음을 어둡게, 삶을 어둡게, 캄캄해야 되는데 어둡게 해요. 은혜를 받고 치유를 받으면은 얼굴이 밝아져, 몸이 건강해져. 근데 죄를 짓고 나쁜 짓을 하면 얼굴이 어두워져요. 몸이 위축돼요. 누가 내 죄를 탄로내지 않을까 전전긍긍해요. 거짓말한 아이는요, 눈이 벌써 어두워져요. 거짓말을 시작하면 관계가 뭔가 틀어져요.
죄는 우리의 삶을 어둡게 해요. 못 보게 해요. 안 보여요. 이런 미래가 안 보이고 일주일 후가 안 보이고 우리 자녀의 미래가 안 보이고 우리 회사의 미래가 안 보이고, 죄는 우리를 캄캄하게 해요. 앞이 캄캄하다. 내 삶에 소망이 없다는 거죠. 주님이 영광이 되시고 주님이 진리가 되시고 생명이 되시면 길이 보여요. 그래서 주님이 길이시죠. 꽉 막혔던 삶에 주님을 통한 길이 열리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죄가 우리를 자꾸 덮는 거예요. 가려요. 막아요. 앞길이 막막하고 미래가 안 보이고. 세 번째, 죄는 우리를 더럽혀요. 죄가 임한 순간 그 사람은 더러워져요. 죄가요, 생각에 잘 임해요. 생각이 더러워져요. 미움이 막 생기고 분노가 생기고 염려가 생기고 우리의 생각이 오염이 돼요. 생각이 맑아야 되는데, 깨끗해야 되는데, 생각이 정리돼야 되는데 죄가 임하면, 죄 지으려고 하면, 사기를 치려고 하면 머리가 복잡해져요. 그리고 더러워져요. 눈이 더러워지고 귀가 더러워지고 손이 더러워지고. 지난 일주일 동안 우리가 얼마나 많은 죄를 졌습니까? 하지 말아야 될 말을 하고, 품어야 되지 말아야 할 생각을 품고, 안 들어야 될 걸 듣고, 이 손이 더럽게 나쁜 일을 하고, 우리의 마음이 악한 생각을 품고, 이 더러움을 씻는 힘은 보혈의 능력밖에 없음을 믿습니다. 이 열두 시에 덮인 어둠이 오후, 오후 세 시까지 전체를 덮었습니다. 이 어둠의 또 하나의 의미는 심판을 의미해요. 어둠과 함께 하나님의 칼이, 하나님의 심판이, 하나님의 심판은 죽음이에요. 애굽 열재앙 낼 때 마지막 장자재앙, 애굽의 모든 장자를 칠 때 검은 그림자가 그 땅을 덮었어요. 그리고 그 그림자가 지나가는 자리마다 애굽의 장자는 죽었어요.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징계. 예수님의 죽음은 모든 죄에 대한 징계예요. 모든 죄인들에 대한 징계예요. 저와 여러분이 지은 그 죄에 대한 하나님의 무서운, 공의로운, 빠져나갈 수 없는, 어떤 누구도 빠져나갈 수 없는, 세상 법정에서는 부인하고 증거인멸해도 다 넘어가요. 봐줘요. 하나님은 안 통해요, 여러분. 하나님 속일 생각하지 마세요. 그 하나님의 진노 앞에는 그 누구도 명명백백하게 다 드러나요. 진노를 피해갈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그 심판이 임하는 상징이 예수님의 그 십자가 위에 어둠이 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에 예수님이 크게 소리를 지르십니다. 사십육 절입니다. 시작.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제구 시쯤에 예수님이 크게 소리질러, 예수님이요 크게 소리 지르지 잘 않으신 분이죠.
예수님은 굉장히 인격적이고 차분하시고 온하시고 침착하시고, 여러분 예수님이 당황하는 거 보셨어요? 성경에 예수님이 당황하는 모습이 없어요. 그분은 항상 평강이에요. 항상 항상 온유하세요. 성전에서 한번 흥분하시고 뒤집어 엎은 것 말고는 예수님이 항상 평강하세요. 그 앞에 가면 멈추게 돼요. 평온해져요. 그런데 그 예수님이 크게 소리질러 큰 비명을 지른 거예요. 비명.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예수님이 크게 비명을 지르셨다. 이것이 시편 이십이 편 일 편에 나와 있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편 이십이 편 일 편 일 절 시작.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이건 다윗의 고백이에요. 다윗이 광야에서 버림받을 때, 죽어갈 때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고 하던 외침을 성경을 인용해서 예수님이 그 절박한 순간에 소리를 지르시죠. 여러분, 우리도 평소 때는 비명이 안 나와요. 근데 참다 참다 한계에 이르면, 너무 아프면, 그렇죠? 이 몸이 너무 아프면 비명이 나오고, 너무 놀라면 소리가 나오고. 예수님의 고통의 절정, 죽음의 직전에 정말 한계까지 이르러 온 신경이, 온 몸이, 온 모든 뼈가 바스라지는, 모든 신경이 고통을 당하는 고통의 절정을 의미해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께 버림받음을 느낄 만큼, 하나님이 안 느낄 만큼 주여 왜 나를 버리시나이까? 예수님의 고통은 또 하나 있죠. 몸의 고통뿐만 아니라 마음의 고통이, 하나님께 버림받음, 거절감의 고통. 사람을 가장 힘들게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버림받음과 거절이에요. 사람은 관계적으로 지어졌어요. 관계 안에서 태어나고 사랑받기에 태어난 사람, 사랑하도록, 사랑받도록, 사랑을 나누도록 원래 존재 자체가 그렇게 지어졌어요. 그래서 관계 안에서 제일 행복하고 관계 안에서 힘이 나요. 사람은 사랑할 때 제일 행복해요. 여러분, 사랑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 많이 받으십시오. 그리고 사랑 받을 때, 사랑할 때 가장 힘이 나요. 가슴이 두근거리고요, 잠이 안 오고요, 아이디어가 생각나고요, 막 지치지가 않고 사랑의 힘이 얼마나 큰지 몰라요. 사랑해야 살아요. 사랑 받고 사십시오. 근데 반대로 인간은 언제 가장 불행할까요? 그 사랑이 사라질 때, 사랑 못 받을 때, 줄 사랑이 없을 때, 거절될 때.
그때 가장 비극이 찾아오고 그때 가장 힘이 없어져요. 아무 일도 하기가 싫어요. 사람에게도 버림받아도 상처가 큰데 지금 예수님은 하나님께 버림받고 있죠. 하나님 문을 딱 닫으시고 예수님하고 지금 단절해 있는 거예요. 그, 그게 느껴지는 거예요. 예수님한테. 하나님, 하나님 왜 나를 버리시나이까? 육체적으로도 아프시지만 이 마음은 더 버림받은 절망 속에 꼬꾸라지죠. 근데 그 절망스러운 고통하는 예수님만큼 힘든 분이 또 한 분 있어요. 누구죠? 하나님이죠. 하나님. 아들이 죽어가는 모습을 봐야 하는 아버지의 고통은 아마 예수님보다 더 크셨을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이때까지 한 번도 하나님하고 끊어진 적이 없어요. 예수님이 새벽 미명에 기도하시고 밤이 맞도록 기도했어요. 하루 종일. 예수님은 하나님하고 항상 채널이 열려 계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결정하시면 무조건 백 퍼센트 따라가요. 예수님의 탄생과 시작과 마지막까지 예수님은 항상 하나님과 함께 항상 커뮤니케이션을 하셨어요. 근데 이 순간만은 단절됐어요. 끊어졌어요. 이것은 하나님이 스스로 닫으신 거예요. 대화를 멈추신 거예요. 하나님은 십자가에 달리신 어느 순간부터 말이 없어요. 하나님이 대답을 안 하세요. 하나님이 스스로 완전히 차단하셨어요. 하나님이 스스로 완전히 스스로 무능해지셨어요. 힘이 없어서가 아니, 힘이 강력한데 뒤집어 엎을 수 있는데 그걸 지금 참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힘드신 거지. 예수님을 죽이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 대답도 안 하시고 아무 응답도 없으신 거예요. 때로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사랑이구나, 그런 걸 느끼죠. 힘이 있지만 힘을 쓰지 않는 게 사랑이에요. 말할 수 있지만 대답하지 않는 것도 사랑이구나. 이 아들을 죽이, 죽여서라도까지 살려야 되는 고귀한 생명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예수님에 대한 응답을 멈추셨습니다. 아마 창세 이래로 하나님에게 가장 고통스러운, 가장 힘든 시간이 아니었을까. 그리고 예수님은 소리를 지르시고 운명하십니다. 사십칠 절로 오십 절입니다. 시작. 거기 섰던 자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에 꿰어 하거늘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지금 십자가 위하고 십자가 아래하고 이렇게 수준이 달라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죽어가시고 하늘에 단절된 절망감 속에 괴로워하시는데 마지막 사투를 벌이고 계신데 밑에서 예수님이 구원하는 그 어리석은 백성들은 뭐 하냐면 엘리야가 오나 보자, 엘리야를 부른다. 엘리야가 나타나나 보자. 예수님의 고통은 전혀 관심이 없어요. 예수님의 죽음은 전혀 관심이 없어요. 한 사람이 죽어가는 그 고통을 한 번도 보지 못해요. 그리고 자기의 호기심, 자기가 보고 싶은 거, 엘리야가 오나, 엘리를 부른다, 무슨 일이 생기나 보자, 무슨 마술이 생기나 보자, 거기에 관심이 많은 거예요. 저와 여러분 비슷하지 않아요? 이, 이 본문이 제 머리를 때리더라고요. 제가 노회 준비하느라고 요새 정신이 없어요. 온 신경이 노회가 있는 거예요. 노회 행사를 잘 해야 되죠. 예수님은 죽어가시는데 저는 노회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똑같더라고요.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피를 흘리시는데 저는 제가 할 일에 관심이 많아서 거기는 지금 관심이 별로 없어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흘리고 계신 그 피를 보지 못하고 내가 해야 될 의무와 내 관심과 내 호기심과 내 탐욕에 나는 정신이 팔려 있어요. 똑같죠? 우리는 얼마나 이기적이에요. 금식이 힘드십니까? 성경 읽는 게 힘드십니까? 예수님보다 힘드시겠어요? 그것도 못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믿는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뭘 하고 있습니까? 나를 위해 죽으신 그 예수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어떤 모습이 이번 주간에 계획되어 있나요? 저는 이 순간 이 본문을 통해 저와 여러분이 십자가의 피를 흘리시는 예수님 앞에 다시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죽으셨어요. 영원히 떠나 가셨어요. 예수님은 정말 죽으신 거예요. 성경은 기록해요. 잠깐 기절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정말 죽으셨다. 이 말은 뭐죠? 예수님은 정말 인간이셨다. 그리고 예수님은 정말 하나님이셨다 라고 명백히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돌아가시자마자 또 이상한 현상이 그 주변에 몇 가지 발생합니다. 보겠습니다. 오십일 절로 오십사 절 시작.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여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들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치던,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더라 하더라. 아멘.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까지 예수님이 재판을 두 가지를 받았어요. 하나는 유대 공회, 산헤드린 공회, 유대인들로 구성된 유대 법정에서 종교 재판을 받으시고, 로마 총독 빌라도에게, 사회적인 빌라도에게 로마 재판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두 가지 양쪽에서 신문을 받으신 거예요. 자기 민족에게 신문을 받으시고 점령한 국가인 로마의 어떤 법적인 심판 두 가지를 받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돌아가시자마자 이 두 가지 사람들에게 반응이 일어날 만한 기이한 사건이 생긴 거예요. 하나는 성소의 휘장이 갈라졌고, 또 하나는 살인에 참여했던, 예수님을 죽인 데 참여했던 그 백부장이, 로마 백부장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고 고백했던 사건, 이 두 가지가 예수님이 돌아가시자마자 일어난 거예요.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성소의 휘장이 갈라졌어요. 이건 다 아시죠? 여기서 휘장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우리가 잘 아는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 갈라있는 그 막, 그것이 휘장이. 성소도 거룩한 곳이죠. 지성소는 가장 거룩한 곳. 지성소는 못 들어가요. 인간은 못 들어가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법궤가 있기 때문에 들어가면, 죄인은 들어가면 바로 죽어요. 누구든지 무조건 죽습니다. 다 죄인이니까. 대속죄일 날 제사장이 정결 예식을 하고 다 샤워를 하고 몸을 새, 새 옷을 입고 띠를 두르고 거기에 들어가서 속죄를 해요. 들어가다가 딴 생각하면 즉사예요. 거침없어요. 거긴 무조건 죽습니다. 죄는. 거기가 지성소예요. 성소와 지성소 가르는 그 휘장이 쫙 찢어졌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성전과 바깥들, 성, 성소안과 바깥들을 나누는 휘장이 있어요. 이 바깥들은 이방인의 뜰이라고 해요. 이방 사람들도 올 수 있어요. 그러나 그 휘장이 찢어졌다라는 말은 이방인과 유대인의 경계가 무너졌다, 이런 뜻이 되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죽으시면서 어떤 휘장이 갈라졌는지는 정확히 모르지만 하여튼 두 개의 휘장이 갈라졌어요. 하나는 이방인과 유대인의 경계, 선민과 이 다른 민족의 경계가 다 무너져서 이제 모든 민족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됐다. 하나님의 새로운 구원의 문이 다 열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예배하는 거죠. 두 번째는 유대 구약의 율법 제사를 지키지 않아도, 제사장이 필요 없어도 예수님이 단번에 제사하셨기 때문에 그 휘장을 넘어서 우리 모두가 지성소 안으로 예수의 피를 힘입어 예배드릴 수 있다. 그래서 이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나 보혈을 의지하지 않으면 못 들어가는 거예요.
피가 그게 티켓이에요. 티켓. 그 티켓이 있어 죄가 없다고 인정받고 지성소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과 자유롭게 에덴에서 예배하는 그 축복의 사건, 이것이 휘장이 찢겨진 사건입니다. 이 예배의 은혜와 감격이 얼마나 큰지 여러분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는 예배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하나는 로마 백부장의 고백입니다. 로마 백부장의 증언을 왜 썼을까요? 로마인은 적군이고 또 예수님을 직접 죽인 살인자예요. 사형에 참여한 그런 대장입니다. 그 지휘관이 반대편의 고백, 반대 증인의 고백, 법정에서 증거는 증인은 굉장히 중요하지요. 근데 예수님을 직접 죽인 사람의 고백이 뭐, 뭐죠? 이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반대했고 예수님을 부인했고 예수님을 직접 죽였던 그 사람의 고백은 부활의 예수님의 정체성에 관한 굉장히 중요한 증언으로 성경에 남아 있습니다. 마지막 그 예수님의 죽음의 그 자리에 함께 있었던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오십오 절 오십육 절 마지막 있습니다. 시작. 예수를 섬기며 많은 여자가 거기 있어 멀리서 바라보고 있으니 그 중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아멘. 그 예수님의 죽음에 끝까지 함께했던, 그 십자가 자리까지 함께했던 사람들이 있었는데 많은 여자들이 있었습니다. 그 여자들은 갑자기 거기 나타나서 구경한 게 아니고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왔다 그랬어요. 예수님의 복음 사역에 함께 참여해서 마지막까지 의리 있게 참여한 여자들입니다. 제자들은 다 도망갔어요. 여자들이 의리가 있어요. 여자분들이 용기가 있어요. 거기 나타나서 얼굴 보인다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거거든요. 위험을 무릅쓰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현장을 지켰습니다. 모든 인류의 죄가 다 무너지는 십자가 자체가 승리예요. 예수님의 그 승리의 현장에 있었어요. 그리고 이 여인들은 부활의 첫 참여자가 되기도 합니다. 얼마나 복된 여인들인지 모릅니다. 이 여인들의 용기와 믿음을 따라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신앙은 의리가 있어야죠. 예수님에 대한 의리. 믿으면 끝까지 믿게 되기를 바랍니다. 죽음까지, 죽기까지. 예수님도 우리를 끝까지 사랑했어요.
그 예수님의 사랑을 힘입어 저와 여러분도 도망가지 않고 배신하지 않고 십자가까지 부활의 현장까지 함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도 십자가에 참여하며 부활에 참여하며 증인된 삶에 참여하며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받은 사람으로 살아가며 참여하는 그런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